병이 있으면 병원 가야죠.
아니야, 연기였어.
여보, 가서 옷들 좀 널어.
걔 부르지 마. 내가 넣으면 돼. 현우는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시킨 적 없어. 아무것도 할 줄 몰라. 이런 건 내가 하면 돼.
시어머니가 일어서려고 하다 인상을 찌푸린다.
아이고, 나이 들면 말이야. 다리도 시원치 않지.
어머니, 쉬세요. 제가 널게요.
이 늙은 몸뚱이로도 할 수 있어.
제가 할게요. 얼른 앉으세요.
미안한 척.
할 일 있으면 나 불러.
네, 알겠어요.
아들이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있자
왜 네가 요리해, 은서는?
요즘 직장 스트레스가 심해요. 야근도 잦아서 열이 올라 방 안에 있어요.
진짜 까탈스럽네.
어휴, 입이 텁텁해.
피곤해서 그래. 저렇게 팔팔한데.
시어머니가 열받아 나와 먹어보지도 않고
너 대체 뭐 하고 있어? 짜고 쉬어 못 먹겠어.
짜다고? 소금 많이 안 넣었는데.
내가 짜다면 짠 거야. 너 요리한 지 며칠 됐다고? 은서야, 은서야?
왜 그러세요?
현우가 손도 서툰 게 소금을 몇 숟갈이나 넣었대. 네가 못하겠으면 나 시켜. 쟤 귀찮게 하지 말고.
제가 하는 게 낫겠네요.
미안해 할 필요 없어. 일할 게 있으면 나 시켜. 난 빨래 요리 다 할 수 있어.
좋아요.
요리를 뺏어 식탁에 요리를 놓으며
그럼 엄마가 하세요. 남은 요리는 다 엄마가 하세요. 자, 우리 둘은 쉬자.
진짜 나보고 하라네.
갑자기
아이고, 현우야. 나 갑자기 머리가 너무 어지럽다. 빨리 나 좀 부축해줘.
며느리가 남편을 부추긴다. 마지못해 남편이 어머니를 부축한다.
이거 다 마음이 삐뚤어져서 생긴 병이에요. 알아요?
진짜로 어지럽다고.
그래요? 그럼 누워 계세요. 택배 찾아올게요.
밥 다 됐니? 나 조금 배고픈데.
아니요, 엄마가 한다고 했잖아요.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
날 기다려? 어, 나 또 어지러워.
연기 그만해요. 전화 통화하는 거 다 들었어요?
전화? 무슨 전화? 나 전화 안 했어.
30분 전 아들이 밖에 나가려다 나간 척만 한다. 문소리를 듣고 시어머니가 전화통화를 한다. 머리는 안 아픈가 보다.
내가 이 집에 있는 한 걔가 너희 오빠 부려먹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. 걔가 나한테 시키면 난 할 거야. 나이가 많아. 병이라도 생기면 그냥 침대에 딱 누워버릴 거야. 그럼 걔가 내 시중 들어야 되잖아.
문 닫는 소리에 놀라
현우야? 현우야. 나 방금 문소리 들었어.
아들이 들었을까 신경 쓰인다.
엄마, 전 엄마가 이 집을 위해 뭔가 해달라고 기대하지 않아요. 하지만 적어도 남편으로서 해야 할 책임을 방해하지는 마세요.
나 진짜 어지러워.
어지럽단 말이죠. 병이 있으면 병원에 가야죠.
아니, 아니. 병원 안 가도 돼.
며느리를 도우려는 아들을 방해하려고 꾀병 부리는 시어머니가 얄밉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